안녕하세요, 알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악어 클립형 흡입그릴 설치하는 방법을 저희가 준비한 세트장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을 설치할 때 총 네 단계로 거쳐서 작업을 하는데요. 먼저 이제 천정에 제품을 설치하려면 원하는 사이즈로 그림을 그려야 돼요. 그리고 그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구멍을 뚫어서 타공을 해주고, flexible하고 제품하고 결합해주고, 그리고 이제 피스로 최종적으로 이제 천정에 고정해주는 작업. 그렇게 해서 네 단계를 거치는데요. 먼저 이제 천정에 원하는 사이즈를 그리려면은 정확하게 타공하려면 정확한 위치를 그려야 돼요. 그 천정 속에 천정에다가 열십자로 중심선만 잡아주시고요. 저희가 제공하는 이 밑그림판인데요. 타공 사이즈 밑그림판을 그대로 이렇게 하나씩 띄시면 돼요. 딱딱 띄면은 이 알맹이만 나와요. 그리고 요 옆에 보면 까만색이 있는데 이게 테이프거든요. 여기 센터선만 정확히 맞춰서 위에 그대로 붙이시고 딱, 딱 테이프 쪽에 눌러만 주시면 돼요. 그러면 딱 제품 고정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선에 맞춰서 그대로 그림만 정확히 그려주시면은 제품 사이즈, 제품에 대한 이제 타공 사이즈는 이걸로 작업이 끝납니다. 간단하죠. 그리고 다 됐으면 떼어내면은 이거 여기서 밑그림을 다 그리고요. 타공을 다 했고요. 그럼 이제 안쪽에 있는 flexible을 내려주면 돼요. 내려서 이제 정리를 해주시고요. 저희 악어클립 흡입 그릴은 철선을 잡는다고 했잖아요. flexible에. 그 두 선 또는 이제 세 선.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. 근데 저희는 이제 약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두 선을 이제 결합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내려주시고요. 어, 이 흡입 그릴에 보시면은 이제 한 곳당 이제 클립이 세 개가 들어가요. 세 개를 이제 바깥쪽부터, 바깥쪽부터 이렇게 딱 결합을 해주시면 되고, 안쪽에도 흡입 그릴이 딱 결합이 되고요. 이 안쪽에 이렇게. 그러면은 flexible이 설치가 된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프로 마감만 해주시면 이제 한쪽 작업은 완료가. 구멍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한쪽이 마무리가 됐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작업을 하시면 돼요. 반대쪽도 넣고요, 넣고요. 안쪽에 클립에도 플렉시블 결합하고 딱 소리가 나죠.
주시고요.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은 완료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flexible하고 흡입그릴하고 결합이 완료가 된 상태예요. 이제 네 번째 작업이 남았죠? 흡입그릴을 천정에 고정하는 거. 아까 저희 제품에는 이제 피스가 내장되어 있잖아요. 그 피스를 활용해서 이렇게 해서 넣어 주시고요. 한쪽서부터 작업. 자, 자 이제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어떠세요? Flexible 결합할 때 쉽고 간편하게 그 후속 작업할 수 있게 편하게 되어 있죠. 알만의 흡입그릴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